취임식 풍경 중엔 그야말로 복잡한 인연에 세 사람이 한자리에 모인 것으로 이목이 쏠리기도 했습니다. 바로 윤석열 대통령, 문재인 전 대통령, 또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입니다. 또 이명박 전 대통령의 부인 김윤옥 여사 등 전직 대통령의 가족들도 대거 참석을 해 윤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난 삼월 대구 사저로 내려간 박근혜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셨죠. 윤 대통령 부부는 이어 문재인 부부와 멀리 떨어져 앉은 박 전 대통령에게 향했는데요. 박 대통령은 환하게 웃으며 박수를 치고 있었고 윤 대통령 부부가 고개를 구십 도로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트레이드 마크인 올림머리에 보라색 블라우스, 회색 정장 바지를 입고 있었고 취임식이 진행되는 중에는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날 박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과 부인 김건희 여사의 각별한 배웅을 받았습니다. 자, 반면 문재인 전 대통령 내외와는 특별한 접촉을 하지 않아 대조를 이뤘는데요. 취임식을 마친 뒤 박근혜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와 대화하며 단상에 내려오는 장면이 오늘 네티즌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박근혜 대통령의 경호 차량이 있는 곳까지 직접 내려와 박 대통령을 배웅했습니다. 취임사에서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기반으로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하겠다는 점을 강조했고요. 우리 보수파 진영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자유라는 단어를 서른다섯 번이나 언급했습니다. 또 문재인 전 정권과 현재의 더불어민주당을 겨냥한 듯 반지성주의로 인해 민주주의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 그리고 자유라는 가치 또 반지성주의라는 말이 이날 윤석열 대통령 취임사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이 앞으로 가야 할 길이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보수파 진영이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나라를 걱정하고 위기의식을 느낀 것은 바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에 대한 붕괴 위기, 지나친 국가주의 또는 이념적 편향으로 자유가 말살되고 반지성주의로 국민들이 둘로 쪼개져 사회적 갈등이 심각하다는 데 있었습니다. 이것을 지켜내기 위해 지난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정말 많은 자유우파 세력들이 온갖 탄압에도 불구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지키기 위해 많은 피와 땀 그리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문재인은 끝까지 몽니를 부렸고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의 첫 내각 구성에 방해를 낳습니다. 그리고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은 대선 패배 후 곧 있을 보궐선거에 출마 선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또 좌파 시민단체를 비롯한 재야 좌파 세력은 이명박 대통령에게 그랬던 것처럼 또 박근혜 대통령에게 그랬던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기성 언론에서는 협치와 화합을 말하고 있지요. 과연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협치와 화합을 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국민통합은 아무나 하나라며 집에 갈 준비를 해야 될 사람들이 무슨 국민통합인가? 오 년간 주구장창 권력을 남용해 날치기 통과하고 상임위 연장 독식하고 내로남불 다수당 횡포를 일삼다가 선거 열흘을 앞두고 국민들에게 이게 무슨 사기를 치는 건가 라면서 국민을 공작, 세뇌, 기만 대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다. 절대 속지 말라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독재 국가가 아닌 이상 또 양당 체제가 자리 잡고 있는 이상 또 영호남이 갈려 있는 이상 일당 일변도로 정치지형이 뭐 순식간에 바뀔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또 역대급 여소야대 상황에서 민주당과 협조는 필수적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기성 언론에서 매일같이 사설 등에서 쏟아내는 말처럼 섣부른 협치와 화합은 윤석열 정권의 몰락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 협치와 화합의 대상을 무분별하게 폭넓게 잡았다가는 보수파 진영의 반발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저는 오늘 출범한 윤석열 대통령에게 본인이 늘 강조해왔던 것처럼 원칙에 충실하라 이런 말을 하고 싶은데요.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오늘 취임식에서 강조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체제 그리고 자유라는 가치에 반하는 세력을 취임과 동시에 청산하라. 또 반지성주의로 국민 갈등을 초래하는 세력과 과감히 선을 긋고 이 역시 청산하라 라는 말을 꼭 하고 싶습니다. 문재인 정권처럼 정치적 반대 세력을 말살시키는 가짜 적폐청산이 아니라 나라에 정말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는 세력들을 청산하는 진짜 적폐청산을 하라. 그게 오늘 윤 대통령이 말했던 것처럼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를 재건하는 첫 단추요, 올바른 길이다. 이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억울한 탄핵으로 우리 진영이 배출한 대통령을 잃어본 보수파 국민들이 당신을 끝까지 지켜드릴 것이다. 이 말도 함께 덧붙이고 싶습니다.
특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취임식 뒤 행사장을 빠져나갈 때도 부인 김건희 여사와 함께 끝까지 배웅했습니다. 국정농단과 탄핵, 검찰총장 임명 등으로 얽히고 설킨 복잡한 인연의 전직 대통령과 현직 대통령이 모두 한자리에 한 겁니다. 여야 지도부도 새 정부 출범을 환영했습니다.
문재인의 이해할 수 없는 행태들입니다. 저는 의도된 도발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제 오후 여섯 시 오 년간의 임기를 마치고 문재인 부부가 청와대를 걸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문재인 부부가 본관 앞으로 나오자 청와대 직원 칠백여 명이 정문까지 도열한 채 마지막 퇴근길을 배웅했고요. 그 뒤 문재인은 정문을 나와 청와대 앞 분수대까지 이백 미터가량을 걸으며 지지자들에게 다가가 일일이 악수했습니다. 청와대 추산 이만 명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자리에서 문재인이 매우 도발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시 출마할까요?
여러분께서는 저 발언 어떻게 보셨는지요? 자, 일단 이른바 문빠들이 자신들이 지지했던 문재인을 뭐 성대하게 보내주고 싶은 마음이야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런 현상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청와대가 분명 예측했을 겁니다. 혹은 청와대가 인원 동원에 관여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마저 드는데 어쨌든 청와대를 걸어서 나온다는 계획을 짤 때부터 저런 이벤트 계획이 있었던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취임식 하루 전 저런 이벤트가 과연 적절했던 것일까요? 저 어제, 어, 어제 오늘의 주인공은 문재인이 아닌 윤석열 새 대통령입니다. 자, 그런데 취임식을 하루 앞두고 저런 이벤트를 하면서 그 자리에서 다시 출마할까요? 라는 말이 문재인 입에서 직접 나왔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의도된 도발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오늘도 이런 풍경이 또 있었습니다. 문재인 부부는 오늘 오전 열한 시 오십 분경 취임식이 끝난 후 국회를 출발해 오후 열두 시 오 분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사저가 있는 경남 양산, 양산으로 향하는 케이티엑스 열차를 타기 위해서인데 서울역엔 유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김영식 전 민정수석, 박수현 전 국민소통수석 등 청와대 참모들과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 김태년, 윤건영, 홍영표 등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을 비롯해 천여 명의 지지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지지자들은 문재인 부부가 등장하자 환호하면서 문재인, 김정숙을 외쳤는데 넌 나의 영원한 슈퍼스타, 뭐 덕분에 참 행복했습니다. 성공한 대통령, 당신의 국민이어서 행복했습니다. 함께한 천팔백이십육 일, 잊지 못할 사만 삼천팔백이십사 시간 등 각종 응원 플래카드도 보였습니다.